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기출 예상 문제 한번 풀어볼 시간이에요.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파트, 어, 우리 이제 교과서의 거의 마지막 파트까지 가는 중입니다. 어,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문제 한 열한 문제 정도 준비해 왔으니까요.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제가 이런 강의 자료를 만들고 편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요양보호 각론 강의 중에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제가 대상자에게 일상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대상자가 원하는 모든 요구를 지원한다. 이. 서비스 제공 내용과 특이사항을 기록한다. 삼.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대상자와 가족에게 제공한다. 사. 대상자의 생활용품은 요양보호사가 판단하여 배치한다. 오. 인지능력이 없는 대상자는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된다. 정답은요? 그렇죠. 이 번 서비스 제공 내용과 특이사항을 기록한다입니다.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죠? 일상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기본 원칙 중에 그 중에 어떤 거예요? 옳은 걸 보는 거예요. 서비스의 내용과 특이사항을 우리는 매일 기록하도록 돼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단순히 서비스만 제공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본인이 소속된 기관에 이러한 서비스 제공 내용과 특이사항을 기록하여야 하는 의무가 있고 보고하여야 하는 의무가 있죠. 우리가 그냥 단순히 가서 대상자의, 대상자에게 어떤 서비스만 하고 올 것 같다면 그거는 그냥 개인 서비스에 해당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번 서비스 제공 내용과 특이사항을 기록한다가 정답입니다. 자, 나머지는 한번 볼게요. 대상자가 원하는 모든 요구를 지원한다. 선생님, 대상자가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럼 다 해주셔야 되나요? 아니에요. 모든 요구를 지원하는 거 이게 아닌 거죠. 대신 대상자의 욕구를 파악하는 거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상자 가족에게 제공한다. 가족에게 이 부분 틀린 거예요. 우리는 대상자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죠. 대상자의 생활용품은 요양보호사가 판단하에 아니에요. 요양보호사가 임의적으로 판단해서 배치하는 게 아니라요. 대상자의 의견을 물어보고 대상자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죠.
인지능력이 없는 대상자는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된다. 어, 물론 인지능력이 없는 대상자가 혼자 거주하시면 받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받고 싶지만 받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제 이렇게 혼자 계시는데 인지능력까지 없는 분들은 사실상 잘 없지만 만일 어, 진짜 없다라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시설장과 사회복지사가 이렇게 사례관리를 통해서 어, 이러한 동의는 우리가 받을 순 없지만 어, 대상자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하시는데 만일 대상자에게 보호자가 있다라고 한다면요. 인지능력이 없는 대상자는요. 보호자의 동의를 받아서 서비스를 진행하셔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 음식물을 입안에 잘게 씹어 침과 섞이게 해서 소화기관의 소화 및 흡수를 돕는 능력은 무엇인가? 일. 저장 능력, 이. 연화 능력, 삼. 소화 능력, 사. 흡수 능력, 오. 배설 능력. 정답은요? 네, 정답은 너무 쉬웠어요. 일 번 저장 능력입니다. 제가 너무 쉽다 보니까 조금 빨리 넘겼어요. 자, 보실게요. 우리가 여러 번 제가 단어 설명을 하는데 용어 설명을 하는데도 넣었던 부분입니다. 저작 능력, 씹는 능력이에요. 이게 잘게 씹어서 이 씹다 보면은 이게 침과 섞여서요. 음식물을 소화하는데 소화 흡수를 도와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장 능력이 좋아야 음식물을 소화를 잘 시키게끔 부서뜨려서 먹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저장 능력이 만일 떨어지는 대상자들 같은 경우는 음식물을 준비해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쵸? 자, 부드러운 재료를 준비해 드린다거나 혹은 작은 크기로 잘게 썰어서 음식물을 준비해 드려야겠죠. 제가 추가적으로 이 부분까지 같이 명시해 드렸어요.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저장 능력이 어, 감, 저, 저하된 대상자에게 어떻게 음식물을 뭐 어떻게 어, 식사를 준비해 드려야 하는가, 어떤 재료로 어떤 뭐 준비 방법으로 재료를 준비해야 하는가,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우리는 부드러운 재료로 작은 크기로 잘게 썰어서 준비해 드려야 된다라고 적혀져 있는 게 답이겠죠. 이 번은 연하 능력, 이거 다 알고 계실 수 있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리면요. 연하 능력은요, 삼키는 능력이에요. 꿀꺽 이렇게요. 삼키는 능력이 떨어지면 대상자들은 몸무게도 줄 수 있고 어, 무기력해질 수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새로운 거에 대한 흥미를 잃을 수도 있고 그렇죠. 우리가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가 안 되면 그렇잖아요.
이러한 삼키는 능력이 저하된 어르신들은요, 우리가 이분들에게 어떻게 음식을 준비해 드려야 되냐면 재료를 푹 끓이거나요, 믹서에 갈아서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삼킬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음식으로 준비해 드리는 게 도움이 되겠죠. 자, 이번 문제에서는 아무튼 저작 능력에 대한 정답을 바랬던 문제입니다. 이게 어떠한 능력을 이야기하느냐? 저작 능력을 이야기한다. 기억하세요. 삼 번 노인의 특성에 따른 영양관리 시 주의사항을 지키지 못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일. 감각기능의 저하가 왔다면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고, 이. 에너지 요구량이 감소됐다면 에너지 과잉 섭취를 좀 권장해주고, 삼. 장운동 감소가 왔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이나 채소를 제공해주고, 사. 소화 능력의 감소가 됐다면 식사를 조금씩 자주 제공하고, 오. 씹기 장애가 왔다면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하거나 아삭한 질감을 사용하게 한다. 정답은요? 맞아요. 이거는요, 문제부터가 좀 헷갈려요. 문제를 볼게요. 특, 노인의 특성에 따른 영양관리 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을 지키지 못한 것으로 옳은 것은, 아, 문제를 어떻게 이렇게 냈을까요? 그렇죠? 지키지 못한 것은도 아니고 지키지 못한 것으로 옳은 것은, 결국은 틀린 걸 찾아라 이 얘기입니다. 자, 볼게요. 일 번 감각 기능이 저하가 온 분들은, 맛을 느끼는 감각이 저하가 온 분들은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셔가지고 식사를 더 이렇게 흥미있게 드실 수 있도록 이 감각 기능이 살아나게, 살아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게끔 그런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한다는 맞죠. 이 번 에너지 요구량 감소가 있는 분에게 어, 에너지 과잉 섭취를 권장할 경우에 자꾸 이제 비만이나 과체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요. 에너지 요구량 감소가 온 이 노인의 특성을 가진 분들은 적당량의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권해야 돼요. 장운동에 감소가 있는 분들은 이 잡곡이나 채소 같은 걸 제공해주면 좋죠. 옳은 거죠. 소화 능력이 감소가 된 부분은 자주 식사를 조금씩 드려야 되죠. 씹기 장애가 있는 분들은 잘 씹을 수가 없으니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하거나 아삭한 질감을 활용해서 식사는 여전히 즐겁게 느끼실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사항을 지키지 못한 것은, 못한 것으로 옳은 것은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키지 못한 것은 이라는 거니까 결론은 틀린 것은을 찾으라 그런 거니까 정답은 이 번 에너지 요구량이 감소, 이런 현상을 가졌다면 적당량의 식사를 하게끔 해야 된다가 정답인 거죠.
사 번 고혈압 대상자에게 제공할 때 적절한 식단은 무엇인가? 일. 보리밥과 시금치 무침, 이. 육개장과 제육볶음, 삼. 감자튀김과 부대찌개, 사. 마요네즈 샐러드와 삼겹살 구이, 오. 스팸 볶음밥과 돼지김치찌개. 정답은요? 자, 일 번 보리밥과 시금치 무침입니다. 저는 모든 식단을 다 좋아하는데 이렇게 저녁 시간에 이런 음식물들을 보니까 더 배가 고파지네요. 그쵸? 우리는 고혈압 대상자들에게 피해야 될 음식이 있고 드려야 될 음식이 있는데요. 고혈압 대상자들에게는 이런 음식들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고혈압 대상자 문제는 한 개 더 가져왔어요. 한 개 더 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고혈압이 있는 대상자의 음식 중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음식은 자, 일 번 잡곡밥, 이 번 탈지우유, 삼 번 방울토마토, 사 번 시금치 무침, 오 번 소고기 장조림. 정답은요? 네, 소고기, 소고기 장조림이 정답입니다. 얘가 왜 정답일지도 같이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급적 먹지 않는 것이 좋은 음식, 안 먹는 게 좋다는 거죠. 어떤 거요? 고혈압이 있는 대상자들은요, 이렇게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젓갈류나 장아찌류, 간장류 이런 거 피하셔야 돼요. 기름이 많은 쇠고기나 돼지고기, 동물 내장 이런 거 피하셔야 되고요. 조개류, 새우 피하셔야 됩니다. 카페인 음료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제외한 나머지 음식들, 얘네들은 오케이, 맞는 거죠. 그쵸? 그런데 예, 쇠고기 장조림 같은 경우 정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 들어갈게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대상자에게 권장되는 식품은 무엇인가? 일. 고구마, 이. 늙은 호박, 삼. 찹쌀밥, 사. 바게트빵, 오. 양배추. 정답은요? 우리 사실 이미 문제를 봤을 때 정답을 쉽게 예측해 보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정답은 오 번 양배추입니다. 이 양배추라는 음식은 혈당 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당뇨 대상자들에게 적합한 음식으로 권장되죠. 그 외에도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은요, 현미밥이나 바나나, 포도, 딸기, 사과, 배, 우유, 미역, 콩 등이 혈당이 낮아서, 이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대상자에게 권장되는 식품이에요. 그러면 혈당 지수가 높아서 피해야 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피해야 되는 애들은 쌀밥, 떡, 찐감자, 흰식빵, 수박, 여기서도 나오는 것처럼 뭐 바게트빵, 찹쌀밥, 늙은 호박, 고구마 이런 애들은 혈당지수가 어, 비교적 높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피해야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함께 기억하시면 더 도움이 되시겠죠? 어떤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얘네들이 나와서 혈당지수가 어, 높아 대상자에게 권장되지 않는 식품은 이래서 일 번 떡, 이 번 현미밥, 삼 번 바나나, 사 번 포도, 오 번 딸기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정답을 일 번 떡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기억하세요. 칠 번 냉장실과 냉동실에 식품을 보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냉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도록 용기 사이를 띄운다. 이. 냉동을 필요로 하는 제품은 구매 즉시 냉장실에 넣는다. 삼. 냉동실의 내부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씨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 오. 냉장실에서 조리한 음식과 날 음식은 함께 보관해도 된다. 오. 냉동식품은 항상 포장을 풀어 다른 용기에 담아 저장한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일 번 냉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도록 용기 사이를 띄운다입니다. 우리가 물어본 질문이 뭐였죠? 냉장실과 냉동실에 식품을 보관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옳은 것은을 물어봤어요. 그쵸? 냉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게 용기와 용기 사이를 띄워야지. 우리 집에 가서 다 냉동실 한번 열어보세요. 꽉꽉 차 있죠. 그렇게 되면은 냉기의 순환을 방해해서요. 오히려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음, 물론 전기료 부분도 문제가 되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왜 틀렸나 나머지들 한번 볼게요. 냉동을 필요로 하는 제품을 냉장실에 넣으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틀렸어요. 어디다 넣어야 되죠? 냉동실에 넣어야 되죠. 냉동실의 내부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씨 이하가 맞았나요? 기억해보세요. 그쵸? 마이너스 십오 도씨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옳죠. 자, 사 번. 냉동실에 조리한 음식과 날 음식은 함께 보관해도 되나요? 아니죠. 함께 보관하는 건 오히려 효율성을 떨어뜨리게 돼요. 자, 오 번. 그대로 포장 상태로 넣어놓는 게 가장 좋아요. 포장을 풀어서 넣어놓는 게 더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냉동식품은요, 구매해온 그 제품 포장 상태 그대로 저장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팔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다음 중 침구의 선택 및 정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양모 이불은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햇볕에 말린다. 이. 요는 단단한 것보다 폭신한 것이 좋다. 삼. 이불 커버는 감촉이 좋은 모 제품이 좋다. 사. 이불은 가볍고 부드러우며 보습성이 있는 것이 적합하다.
오. 이불은 건조시키면 면이 평창해서 보온성이 떨어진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사 번. 침구 선택 및 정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불은 가볍고 부드러우며 보습성이 있는 것이 적합하다가 정답입니다. 나머지는 왜 틀렸나 볼게요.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그냥 적어놓은 거예요. 숫자가 들어가면 괜히 이게 맞는가 싶어 하실까봐. 양모 이불이나 우리 오리 거위털 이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햇빛이 아니라 어디죠? 그늘이죠. 이미 우리 대다수의 선생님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요는 단단한 것보다 폭신한 것이 좋다 그랬는데 폭신한 것보다는요, 단단하고 탄력성이 있고 지지를 잘 해주고 게다가 거기다가 습기 배출까지 잘 해주는 요가 좋은 요입니다. 이불 커버는 모 제품이 아니라요, 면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이불은 건조시키면 팽창해서요, 보온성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온성이 올라가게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래요. 문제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앞뒤 내용이 바뀌어서 나오는, 예를 들면은 이불 커버는 감촉이 좋은 면 제품이 좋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양모나 오리털 이불은 그늘에 말린다 이러면서 다른 거를 틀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왜 아닌지 왜 옳은지를 꼭 살펴보시고 머릿속에 꼭 넣어놓고 가시기 바랍니다. 구 번 혼자 사는 재가 어르신들에게 일상 업무를 지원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일. 생신잔치 음식을 만들어 드린다. 이. 은행에 가서 대상자의 공과금을 납부한다. 삼. 대상자 집에 방문한 어린 손녀를 목욕시킨다. 사. 외출 동행 시 요양보호사의 차량을 이용하여 이동한다. 오. 애완묘를 목욕시킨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이 번 은행에 가서 대상자의 공과금을 납부해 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 이 일상 업무 대행, 일상 업무 지원 서비스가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일상 업무 지원 서비스는 관공서에 간다던가 은행을 간다던가 물품을 구매해 드린다던가 약을 타다 드린다던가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을 찾으라 그랬는데 이 번에 딱 은행 가기가 있었죠? 은행에 가서 대상자의 공과금을 납부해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다른 거는 왜 틀렸나 한번 볼게요. 우리가 잔치 음식을 해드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생신인데 아무도 없고 혼자 사는 재가 어르신이라면요. 그냥 기본적인 대상자가 드실 수 있는 미역국이라든지 이런 걸 해드리는 거지 우리가 잔치를 차려드리거나 이럴, 어, 이런 일까지가 우리의 업무 범위는 아닙니다. 물론 선생님의 마음이 우러나신다면 해드릴 수도 있는 일이긴 하지만 일상 업무 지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죠.
대상자의 집에 방문한 어린 손녀, 전혀 대상자와 상관없는 서비스, 잘못된 서비스예요. 외출 동행 시 요양보호사를 차량을 이동한다. 이동도움 서비스도 아니고, 그리고 요양보호사 차량 서비스를 이용할 이유도 없죠. 근데 아, 참 이 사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조만간 이 요양보호사 차량 이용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 번 애완묘를 목욕시킨다. 대상자 목욕시키기도 빠듯한 시간 내에 애완묘 목욕까지 말도 안 되는 서비스입니다. 정답은 일상 업무를 지원하는 방법, 은행 나오는 거 이 번이 되겠습니다. 대상자의 안전한 주거 환경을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십 번 문제입니다. 일. 문고리를 원형으로 설치해 둔다. 이. 정서 지원을 위해 작은 화분들을 창가에 둔다. 삼. 조명은 현관 밖과 발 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해 둔다. 사. 욕조는 높이가 높은 것이 사용이 편리하여 좋다. 오. 마비가 있는 쪽에 안전손잡이를 설치해 둔다. 정답은요? 자, 주거 환경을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을 찾는 거예요. 문고리는 원형으로 설치하는 게 아니라 막대형이 더 바람직합니다. 정서 지원을 위해서 작은 화분, 아, 우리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집집마다 이런 작은 화분들이 쭉 창가에 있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지만요. 어, 죄송합니다. 대상자에게는요, 오히려, 어, 위험의 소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삼 번 정답은 조명은 현관 밖과 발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해둔다. 이게 맞는 거죠. 그쵸? 조명이 직접적으로 너무 쬐져서 어르신들의 눈을, 어, 부시게 한다던가 혹은 너무 한쪽에만 밝게 돼서 대상자가 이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갔을 때 이 조절이 쉽지 않아서 오히려 낙상을 유발하게 만든다던가 이러시면 안 되고요. 발 밑을 비출 수 있게, 현관 밖을 비출 수 있게 이러한 조명을 설치해 주는 건 안전하게 좋은 거죠. 욕조는 높이가 높은 것 아니죠. 욕조는 높이가 낮은 것이 정답이, 어, 더 맞는 말이겠습니다. 어, 오 번 마비가 있는 쪽 아니죠. 안전손잡이는 항상 건강한 쪽 혹은 대상자가 편하다고 느껴지는 쪽에 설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창가에 둔다가 아니다라고 X 표시를 제가 해놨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저와 함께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문제 열 문제를 풀어봤어요. 오늘도 알찬 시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왜 이 정답이 맞는 건지, 왜 이 정답이 틀린 건지 함께 살펴보시면서 공부하시면요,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많은 문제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시험에 대한 중압감 좀 떨쳐버리시고요. 적당히 내가 암기할 수 있는 파트까지 암기하시고 편안한 마음을 갖고 시험을 준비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